다치면 자기 손해야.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아! 내 차례야! 아, 미안. 그렇게까지 잡동사니는 아니라고. 아, 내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구나. 물고기처럼 숨는 것도 가끔은 필요하더라고. 이건 조금 나은 것도 같고. 생각보다 쉽지 않네. 뭐, 익숙하지 않으니까. 소품 찾기 같은 느낌이네. 물고기처럼 숨는 것도 가끔은 필요하더라고. 겨우 만들긴 했는데. 각오해. 바보야! 적당히 좀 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용한 분위기가 나쁘진 않네. 그렇게까지 잡동사니는 아니라고. 괜찮은데? 내가 봐도 쓸만해 보여. 각오해. 아, 번거로워. 이건 조금 나은 것도 같고. 괜찮은데? 내가 봐도 쓸만해 보여. 돌도 흉기가 될 수 있을까? 여기는 할 수 있겠네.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신기하네. 연못엔 뭐가 살았더라? 화낸다. 내 차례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플 거야. 연못엔 뭐가 살았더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뭔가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우리 아카데미도 이런 거리에 있었지. 각오해. 느려! 내 차례야! 각오해. 힘 빼고 살살 부서지지 않게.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다들 뭘 하는지 볼까? 힘 빼고 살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 많은 거 딱 질색이야. 이건 진심이라고. 후, 번거로워. 괜찮은데? 내가 봐도 쓸만해 보여. 후, 번거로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쓸만한 거리였겠네. 물 깨끗할까? 어? 내 차례야! 알아보라고. 주먹 쥐는 건 자신 있어. 필요한 일이었을까? 모르겠어. 힘 빼고 살살 부서지지 않게. 각오해. 아, 미안. 힘 빼고 살살 부서지지 않게.
화나게 하지 마. 소품 찾기 같은 느낌이네. 아플 거야. 내 차례야! 받아보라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래서 뭐가 든 건데? 괜찮은데? 내가 봐도 쓸만해 보여. 이거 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을 정도인데? 아플 거야. 아, 미안. 소품 찾기 같은 느낌이네. 받아보라고. 바보야! 힘 빼고 살살 부서지지 않게. 느려! 화낸다. 숲에서 와이어 해봤어? 눈이 돌아간다니까? 물론 내겐 별것 아니지만. <laughs> 우리 집은 이 정도로 좋진 않았지. 뭐 상관없어. 나 잘 컸다고. 주먹 쓰는 건 자신 있어. 영화에서 나오는 항구는 거의 싸움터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각오해. 필요한 일이었을까? 모르겠어. 소품 찾기 같은 느낌이네. 영화에서 나오는 항구는 거의 싸움터지. 돌도 흉기가 될 수 있을까?
맛 좀 봐라.
그럼 간다!
해보자는 거야? 뻔해.
좋아, 좋아.
좋아. 뻔해.
화나게 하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차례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각오해. 좋아, 좋아. 내 차례야! 각오해. 영화에서 나오는 항구는 거의 싸움터지. 각오해. 아플 거야.
여기라고.
완전 날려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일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작은 항구네. 배도 안 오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 번거로워. 각오해. 뻔해. 적당히 좀 해. 아플 거야. 바보야. 영화에서 나오는 항구는 거의 싸움터지. 힘 빼고 살살 부서지지 않게. 어쩔 수 없는 일이야. 다들 뭘 하는지 볼까?
아플 거야. 내 차례야! 영화에서 나오는 항구는 거의 싸움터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번거로워. 주먹 쏘는 건 자신 있어. 느려! 적당히 좀 해! 받아보라고. 느려! 그만해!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하지? 각오해. 화낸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영화에서 나오는 항구는 거의 싸움터지. 화낸다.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하지? 화내. 화낸다. 소품 찾기 같은 느낌이네. 느려! 화낸다. 레디 액션! 각오해. 우리 집은 이 정도로 좋진 않았지. 뭐 상관없어. 나 잘 컸다고. 다들 뭘 하는지 볼까? 받아보라고. 바보야. 각오해. 느려! 필요한 일이었어. 모르겠어. 소품 찾기 같은 느낌이네. 각오해. 완전 날려주지. 레디 액션! 그만해! 뭐야, 좋은 집이잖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늘에서 보급받기. 그런 영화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소금 찾기 같은 느낌이네. 뭐야, 좋은 집이잖아. 아플 거야. 맞히는 건 자신 있어. 이건 진짜다. 아, 번거로워. 내 차례야.
쓱싹 쓱싹.
받아보라고.
여기가 더러워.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청소할 시간이에요.
각오해. 어? 이건 진짜다. 받아보라고. 아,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다들 뭘 하는지 볼까? 어? 완전히 날려주지. 뻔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계속 액션은 돌 주워야지, 나무까지 치워야지. 아,
머리!
각오해.
이쪽입니다. 빈틈투성이에요.
그만해! 뻔해.
빈틈투성이에요.
아, 속도 위반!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화나게 하지 마.
여기가 더러워.
받아보라고.
쓱싹 쓱.
잠시 집중.
그냥 걷기엔 좋은 곳이네. 아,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알았어, 알았다니까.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줘.
끄트럽지 않겠어요.
아플 거야.
이쪽입니다.
뻔해. 적당히 좀 해. 자, 달려볼까?
잠시 집중.
아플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긴장은 아니구나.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화나게 하지 마.
더블 L입니다.
받아보라고.
청소할 시간이에요.
왜? 너 다 보여? 이건 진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 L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